그래서? 야, 구독할까요?
여러분들 안녕하세요.
승성TV?
안녕하세요. 오늘은 너무 세 번 켜서 너무 죄송하지만 시청자분들이 오시면 좋겠네요. 제가 배터리 없어서 계속 껐다 켰다 하느라고. 오늘의 게스트는 승성TV의 성민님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 늦은 밤에 뭐하러 오셨나요?
같이 액자만들어 왔습니다.
네.
거의 아파트 차이가 별로 안 나기 때문에 바로 왔습니다.
네.
근데 왜 부르셨나요?
이렇게 실시간 하려고요.
이렇게 늦은 시간에요?
네. 실시간 늦어야 늦은 밤에 해야지 재밌죠. 뭐 오세요. 이렇게 만지세요.
네, 잠깐만요.
제가 이거를 어떻게 됐냐면, 이게 아까 그 클레이 같은 거를 제가 했잖아요. 섞었는데 너무 지금 액점이 된 거예요. 너무 좋은데 지금 이거 계속 섞고 있어요.
기다려보세요.
네, 빨리 오세요. 시청자분들이 많이 오셨으면 좋겠네요. 여러분들 잠시만요. 좋습니다. 승성TV님
네?
만져주세요. 가져갈 게 있으시죠?
이거 누가 만들었나요?
이거 제가 아는 동생이 만들었습니다. 아니고 사실은 님이 갖고 오셨잖아요. 아까 빌려주셔놓고서.
아, 맞다. 그리고 저 또 액계 주세요.
이거요? 이것도 님이 만든 거 같잖아요.
제가 아까 실시간 L E U TV가 L E U TV님이 킬 때 제가 이 액계를 빌려줬거든요.
네. 봤어요? 네. 네. 네.
그리고 실시간을 받고요.
맞아요. 맞아요. 실시간도 받고 원래 제가 초반하지 말라 해서 반모를 했습니다.
반문을 했습니다.
당시 제가 초반 권하고
근데 몇 분만 하고 갈까요, 집에 이제.
한 1시간? 여기서만 만져야지 거기서만 쉬시나요?
인정합니다.
그럼 거길로 찍겠습니다. 됐습니다. 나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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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요.
잠깐만요.
불편해서 못 만지겠네요. 소통방송으로 할까요? 안 되겠어요. 님은 그냥 게스트로 하세요.
싫어요.
님은 게스트고 액괴 만지지 마시고.
싫어요, 싫어요. 들려요.
싫어. 갑니다. 제 방송입니다. 왜 안 오시지? 여러분들이? 너무 늦은 밤인가 그런가 봐요.
저도 구독자예요.
맞아요. 여러분 잠시만요. 여러분들 안 오시네요. 만지지 마세요. 여러분들 너무 안 오시는 것 같은데?
이렇게 초대해 주시다니.
이런 늦은 밤에.
그것도. 제가 원래 잘 시간이거든요.
구독자 10명 돼도 승성TV님이 나옵니다. 여러분. 저는 좀 양이 많은 관계로 살짝 작은 몇 개로 갖고 오겠습니다. 네. 나세요. 쟁점이 너무 좋아요. 뭔가 촉감이. 저희가
이거 밥 먹어도 되죠?
네, 반모방입니다. 반모방인데 반모를 걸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셔야지 반모가 됩니다. 옆에서 승성TV님이 폰을 켰네요. 여러분들 너무 안 오시네요. 여러분들 안 오신다면서 한 시간이라도 키겠습니다. 조순분 안녕. 조순분님은 승성TV의 부계입니다.
야.
저희 할머니,
여러분, 10시가 다 됐네요. 왜 다들 자시는 걸까요? 방학이 끝나서 그런가요? 방학 안 끝나신 분들도 있겠지만, 왜 저희 실시간 방송을 오시길.
저 찍어주세요.
지금 너무 시청자분들이 안 오시는데요. 우리 후이분들이 안 오는데
맞아요.
제가 정했습니다.
저만 왔습니다. 저만.
제가 말할게요. 저희 팬분들 이름은 후이입니다. 여러분.
보이는 애들이 별로 안 와요.
후이님들 많이 많이 와주세요.
구독도 많이 눌러주세요. LUTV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
맞아요.
좋아요도 하나씩. 좋아요 1000개 넘으면 이벤트 진행하겠습니다.
좀 밝다.
좋아요 1000개를 넘으면 이 액계 하나를 드리는 선물 이벤트를 하겠습니다.
이벤트.
이벤트 참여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
그것도 단 1000명이 됐을 때입니다.
댓글을 많이 달아주시고
저희 영상에 불소해주시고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알람 버튼도 눌러주시는 분께는 그럼 거기다가 댓글로 이메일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드립니다. 단 1000명이 됐을 때만요.
좋아요 1000명이 됐을 때입니다. 그리고 구독자
구독은 500명.
50명이 됐을 때입니다.
아, 왜? 구독 50명 아닙니다. 100명입니다. 이렇게 유명하지 않으니까 100명 될 일은 없어. 아, 일단
오늘이 첫 방송이죠?
오늘이 첫 실시간입니다. 첫 방송이기도 하고요. 하늘은 하는 것 같다던데.
이분 트와이스 좋아하십니까?
아니요. 그냥 그래요.
저 여기, 이 집, 여기는 저는 집이 아닌데, 전 게스트인데, 언제 가냐요, 집에?
1시간 뒤라고요. 아니요. 그냥 제 배터리 다 나갈 때까지요.
몇 프로예요?
지금이요? 5%요. 조금이면 가시네요. 제가 진짜로 내게 아무런 말일지도 몰라.
내일 아침에도 못할 것 같고 내일 한 12시에서 1시 사이에 할 것 같습니다.
근데 이 승성TV 분이 안 오시면 저 혼자 하겠습니다.
전 올 겁니다. 무조건 꼭.
와주세요. 꼭 제발 오지 말아주세요.
왜요?
귀찮아요. 불편해요. 아까 실시간 저 혼자 할 때는 통화로요?
그럼 통화로 하죠.
네.
제가 빨리빨리 안 오면 통화를 하죠.
네. 제발 통화로 하세요.
이 집에 빨리빨리 안 오면 제가 통화를 하겠습니다.
띵동띵동 해주세요.
네.
시청자분이 한 번도 안 오셨어.
아, 붙었다.
아휴. 승성TV 분이 오늘 저랑 같이 슬라임 카페를 가서 만든 저 액괴가 너무 불량합니다. 액티를 넣으세요, 액티를. 액티가 있잖아요, 액티, 액티.
저는 게스트라고, 게스트!
그러니까 액티를 넣으시라고요.
액티 주세요.
여기 있어요. 안 맞는데 왜 그럴까? 방송에 좀 나와야죠. 여기 보입니다, 방송에서.
자, 제가 만든 건데, 제가 집에서, 액티베이터 청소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
그냥 액티베이터를 두 방울 뿌리고 문지르시면 그냥 청소가 됩니다, 액티발로. 신기하죠?
저 어디 갔다 올게요?
넹. 갔다 오세요. 여러분들, 승성TV 분이 갔습니다. 전 자유예요. 이 기회를 몰래 액티를 겁나 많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됐습니다. 이제 만져서 최대한 고체로 만들어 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
다시 왔습니다.
액티가 안
전 이제부터
돼! 카메라. 승성TV 분이 되게 열심히 알로에 수딩제를 발라서 업그레이드를 시키셨어요.
제가 이제 게임 방송할 겁니다. 주야기 먼저 게임 방송을 이제 할 겁니다. 오늘
승성TV 채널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그리고 거기에 승성TV의 승현은 접니다. 사실은.
승성TV에서 역할을 저랑 승성TV 분이 맡고 있습니다. 근데 망한 것 같아서 요즘은 안 하고 있습니다. 이후 계정으로 다 여러분들을 더 재밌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
자, 액괴 말고 또 게임 방송도 할 수 있고요.
맞아요. 그냥 여러 가지 다 각종 방송들 다 합니다.
액티 넣으세요.
먹방 방송도 할 수 있습니다.
먹방, 스테이크 먹방도 할 수 있고요. 과자 먹방도 할 수 있습니다.
쟤네 거리. 제가 이게 액티가 원래 이렇게 있잖아요. 액티가 이렇게 있잖아요. 이게 30mm잖아요. 원래 이게 제가 25mm까지 있었는데 지금 승성TV 분이 5cc나 아니야, 한 지금 6cc 쓰셨어요. 6cc. 얼마나 많이 쓰신 겁니까? 완전 액티 괴물입니다. 액티 괴물.
제가 슬라임 카페에서 만든 겁니다.
알아요. 시청자분들 봤어요.
오늘
잠시만요. 왜 나갔다 왔나요?
이유가 있어요.
왜요?
자, 방송하시죠?
지금 시청자분들이 한 명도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.
제가 이 파란색 바다 슬라임을 제가 만들었거든요. 여기에 PCB도 넣습니다. 그래서 더 느낌이 좋죠.
이 땡그랑땡그랑 슬라임은 제가 안 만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제 실시간대 이 오독이 슬라임을 넣고 싶다면 오독이 찬스 이렇게 외쳐주세요.
제가 만든 겁니다.
오독이가 있습니다. 저희가 액괴 초보여서 액괴가 많이 없거든요. 많이 만들긴 해도 맨날 실패하고 그러는데 요즘에는 제가 좀 잘 되긴 하는데 재료가 없어요, 여러분.
그래서 오늘 샀습니다.
나중에
그냥 아예 슬라임을.
아예 슬라임 카페가 다 만들었고요. 액티도 그 슬라임 카페에서 주셨고 토핑도 주셨습니다.
통도 주셨고요. 그냥 거의 여러 가지를 거의 다 주셨고요. 근데 뭐 만들려면 물풀이 있어야죠. 그리고 저희는 실험 영상도 하겠습니다.
네, 저희 집
과연 옛날에 눈 세척하던 그 아이봉으로 액괴를 만들 수 있을지.
젤리클리너로 액괴를 만들 수 있까지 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내일도 게스트 올까요?
내일도요? 내일은 아닌 것 같은데. 내일은 아닌 것 같아요.
내일 온다고 아까 했잖아요?
아니요, 내일 안 와도 됩니다.
올 거예요.
안 와요. 잘 안 열어줄 겁니다.
왜요?
안 열어줌. 안 열어줌, 안 열어줌, 안 열어줌.
왜?
안 열어줌. 안 열어줄 건데. 시청자분들이 안 오시니까 승성TV분 보고 홍보를 해달라고 하겠습니다. 홍보해주세요.
그거 뭐예요?
홍보해주세요. 채널 좀 오라고 해주세요. 승성TV분이 제 실시간에 뭔가 검색하고 있는 것 같은데? 제 실시간으로 댓글을 올리네요. 채널 오세요. 그렇게 하면 안 되지요. 그렇게 하면 사람들이 댓글 못 보지 않소.
제가 다른 사람 지금 실시간 하거든요?
네, 다른 분 실시간만 가시고 저희는 0명입니다.
지금 우리만 실시간 하고 있습니다.
아, 진짜? 리얼? 뭔 소리야? 봐봐. 봐봐.
지금 한 명밖에, 지금 우리 두 명밖에 없습니다. 다른 사람하고.
잠시만요, 잠시만요. 자, 액괴 실시간 좀 보겠습니다. 저 실시간.
진짜 많이 하네요, 실시간.
에휴, 진짜. 실시간 많이 하는데 왜 저희는 안 올까요?
저희는 왜 안 올까요? 제발 와주세요, 한 명만.
우리 후이분들이 한 명도 안 오시네요.
우리가 좀 액괴 더 잘 만져야 될 것 같은데요.
그래요? 그럼 몽당한 액괴가 필요합니다. 여러분들, 여러분들, 안녕히 계세요.
퐁당 액괴는 바로 바다 액괴.
가겠습니다. 여러분들, 배터리 없어요. 내일은 제발 많이 오시길.
네, 점심에 오겠습니다.
바이바이. 내일 12시쯤 오겠습니다.
안녕.
안녕.